자, 오늘 또 즐겁고 보람찬 하루 잘 보내십니까? 꽈빠뿡딴 나쁜행님들, 착한 누님들. 지금 뒤로 뒤로 뜨는, 가볍게 뜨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제가 언젠가 도파민 이론하고 엔돌핀 이론에 대해서 나쁜 형들과 공부했던 적이 있습니다. <laughs> 도파민은 행복 호르몬, 엔돌핀은 통증 완화. 그래서 우리가 <laughs> 무릎이 약간 시큰거리거나 그럴 때 부드럽게 따뜻한 손으로 무릎을 만져준 후 살살 달리면, 보통 20분 정도 달리면 그 통증이 말끔히 사라집니다. 아하, 그 이론이 도파민 이론하고 엔돌핀 이론인데, 그거는 무릎뿐만 아니라 허리, 특히 허리에 많이 작용됩니다. 허리 3번, 4번, 5번이 슬슬 달리다 보면 통증이 싹 없어지죠. 어허, 어허, 눈 보세요. 이제 모내기를 준비하느라고 예쁘게. 자, 꽈빠뿡딴 나쁜 형님들, 착한 누님들, 꽈빠뿡딴 힘입니다.